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곳은 어제 밤부터 지금까지, 지금이 어, 네 시경인데요. 계속 그치지 않고요. 지속적으로 빗줄기가 상당히 굵은 상태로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비가 그치면, 어, 영상을 담아볼까, 소식을 전해볼까 기다렸는데요. 비가 그칠 기미를 안 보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어, 바람 소리가 거의 공포예요. 유월 장맛비가 무섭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이렇게 부분적으로 걸이대를 철수를 했답니다. 여기서 다 드리지 않고 이렇게 비가림을 다 해볼까 그런 마음도 있었는데요. 어, 비가림이 제대로 안 되면 또 다 사이로 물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어, 차광막 위로, 어, 비가림을 하면 바람 저항이 엄청나 가지고요. 이 바람 소리 들리시죠? 저희 집은 고층이라서 이, 아, 바람을, 어, 이 공원의 바람 보세요. <laughs> 그래서 이 비가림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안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빗줄기가 굵으면 목대가 이 안에서 목대가 부러질까 봐 <laughs> 고민도 되고, 지금 이 안에는 뭐가 어떤 아이가 <laughs> 지금 안에 있는지 덮어주고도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지금 공원에 막 나무들이 엄청 거의 뭐 태풍급 바람이 불고 있어요. 이번 비는, 어, 보니까 어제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계속 지속된다고 했는데요. 지금까지 계속 멈추지 않고 내리는 이 비가 이렇게 아이들을 들이고 나니까 아, 나름 안심입니다. 제가 들이면서, 아이들을 들이면서 걸이대에서 아이들을 들이다 보니까 화분을 들게 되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물폭탄 같은 비를 맞았지만, 어, 이렇게 며칠 동안에 통풍 좋고, 어, 그렇게, 어, 흐렸다, 어, 좀 맑았다를 계속해가지고요. 화분을 들어보니까 화분이 상당히 말랐더라고요. 그렇게 흙을 빠르게 말려줘서 너무 감사했고요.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안으로 아이들을 들이, 들였지만 아이들이 오히려 물이 이렇게 없어도 되나 할 정도로 많이 말라 있으면 제가 다시 한번 아이들을 확인했답니다. 이제 유월이라서 안에 있는 아이들이요. 그 아이들이, 어, 물을 정말 아껴서 물거품이 심했었는데요. 이렇게 비가 올 때 어차피 습기를 빨아들이니까요. 제가 가볍게 샤워기로요. 휘리릭 안에 있는 아이들을 지금 좀 전에 다, 어, 관수를 했답니다. 어, 뭐 그렇게 영향 없을 정도로, 어, 작게 물관수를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비 오는 날 오히려 안에 물고픈 아이가 있다면 물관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어, 이렇게 물관수 해주고요. 여기 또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제가 물을 좀 줄여줬더니 몸집을 엄청 줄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물거품이 심해서 이참에 <laughs> 비 오는 날 휘리릭 하고요. 샤워기로 물을 주었답니다. 음, 여기 지금 이 두들레아들이, 아, 이 아이도 정말 이 브리트니가 어우, 이렇게 줄여주니까 어, 이 아이 괜찮나 싶긴 한데요. 어쩔 수 없이 이번 여름 얘네들이 음, 이겨내야 되잖아요. <laughs> 아, 그래서 이 아이들을, 어, 이겨내길 바라고요. 오늘 같은 날은 지금 아니건 바뀌건 들이치는 비로도 제가 문을 이렇게 열어줬잖아요. 근데 이 안으로 들이치는 비만으로도 어, 상당한 양의 관수가 되는 듯 그런 환경이랍니다. 조금 어두워서 창문을 열었는데 비가 너무 들이치고요. 바람 소리가 아우, 엄청납니다. 그래서 문을 닫았는데요. 담지 않을 때는 문을 다 열어서요. 비가 들이치든 안 들이치든 그냥 제가 안에 있는 아이들 통풍도 걱정이 돼서, 어, 문은 다 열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들이치는 비는 그냥 다 마치고 있고요. 저희 집, 아, 이거 들이느라 화분을 또 몇 번이나 넘어뜨려서 입장이 또 상처나고, 아, 오늘도 그랬답니다. 여기도 아주 정말 복잡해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랍니다. 여기 룬데리는 아, 정말 꽃대가 다 잘라지고 무너지고, 이 아이 정말 예쁜 아이인데, 어, 날씨 좋아서 활짝 피어야 되는데, 아, 룬데리 아깝네요. <laughs> 전성기인데 전성기를 누려야 되는데. 여기 아르제도 잎장 두툼하고 그래서요. 드리는 순위 일 순위로 드렸답니다. 아, 요 아이 아르제 귀합니다. 여기 핑클루비도요. 저는 이 아이가 참 귀한데, 어, 이 아이가 어렵더라고요. 어, 옷자람이 심하고 예쁘게 키워서 이 아이를 물들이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물이 들었었는데 이제 여름이 되니까 물을 뺀 것 같아요. 핑크루비가 저는 어려운 아이에 속하는 아이. 이 아이가 팅커벨입니다. 팅커벨도 몇 포트를 드렸었는데요. 이 아이만 좀 온전하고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팅커벨도 조금 어려운 다육이로. 그런데 이렇게 이 모습 유지해 주니까 아, 이 아이는 이쁩니다.
여기 루페스트리도 많이 성장했답니다. 이 아이도 적심을 해줘야 될 듯 싶습니다. 이 아이 피치캔디는 이래봬도 상당히 묵은둥이랍니다. 이 아이 이렇게 아우 예쁜 모습 하고 있네요. 이 아이 밀크 스무디도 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에 온 아이니까, 어, 상당히 묵은둥이죠. 어, 이 아이도 잎장이 두툼해 가지고요. 물 들려다가 또 이번에 여름에 되면서 빠졌어요. 여기 원공 이 아이 이렇게 탈피하면서 분재하고 있고요. 여기 유튜버 젠스도요. 이렇게, 어, 탈피하고 있네요. 코노 신기하죠? 여기 축전은 이렇게 많이 분재하고 있죠. 이 아이도 대단합니다. 여기 창 골드 히버스 어, 짱짱하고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모습을, 아, 그리고 건강하게 잘 가는 게 참 귀합니다. 골드 히버스 예쁘죠? 여기도 멕시코 야생 마리아 건강해 보이죠? 이 아이는 핑크 샴페인입니다. 이 아이도 루비 네크리스죠? 어, 이렇게 어, 물을 안 뺐어요. 어, 정말 예쁩니다. 축 늘어뜨리고 있는 게 루비 네크리스. 여기 노키란도요. 이렇게 안에서 잎장 나오는 거 보니까 아주 짱짱하고 예쁩니다. 노키란. 아우, 대품입니다. 이렇게, 어, 밖에 있던 아이들은 다 안에 들어와서 안전하고요. 안에 있던 아이들은, 어, 비가 오는 날 제가 물관수를 가볍게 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도, 어, 가볍게 에오니엄스 물관수를 해줬고요. 안에 들어온 아이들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쪽은 안방 쪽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번에도 또 옮기다가 이렇게 문가드니스 상처가 났습니다. 잎장이 다 멍들었죠. 아, 제가 그렇다니까요.
파랑새도 참 예쁘네요. 어, 여기, 어, 이 아이가 올리비아 금이랍니다. 어, 이 아이도 완전 대품이에요. 이 아이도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패러독스, 이 아이들 덴바디스, 아모르파티, 보테랑, 음, 젠트라젠, 오팔리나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하와이아고요. 어, 이 아이 이렇게 후레뉴, 너무 예쁜 후레뉴.